네, 안녕하십니까. 사월 삼일 반도체 뉴스입니다. 이제 뭐 반도체 훈풍 뉴스인데요. 어제도 뭐 이제 반도체 이제 조금 좋다 그런 뉴스를 전해드렸는데 오늘도 뭐 비슷한 뉴스입니다. 결국에 이제 일 년 전보다 이제 늘어난 수출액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에도 실적 기대감이 올라가고 있다라는 이야기인데요. 그래서 이제 고대역폭 메모리 반도체인 에이치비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있는데, 이제 이 두 회사 모두 이제 영업이익을 이제 크게 이제 뭐 삼성은 오조 원이 넘는 영업이익, 그리고 이제 하이닉스도 일조 사천억 원이 넘는 영업이익을 예측하고 있는데요. 최근 반도체 단가도 많이 높아졌고 수출 물량도 빠르게 회복되는 것으로 봐서는 삼성과 하이닉스는 작년보다 흑자폭도 늘어나고 매출도 많이 늘어날 것으로, 이제 삼성은 오월 일일 이제 잠정 실적을 이제 좀 발표할 예정이고 하이닉스는 사월 말에 발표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이 두 이제 기업의 이제 잠정 실적을 통해서 어느 정도 이제 조금 성장했는, 성장이라기보다는 회복했는지, 반도체의 겨울에서 정말 어려운 시기를 겪었는데 좀 어떤 이제 다시 좀 행복한 그런 봄이 좀 찾아왔는지를 좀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뉴스 여기까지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